자, 이제는 다음 질문입니다.
네.
솔직히 이제 꿈에 대한 건데 나도 이런 꿈 가끔 크거든요.
네.
뭐 이렇게 하고 <laughs> 뭐 영물 같은 거 이러고 캐거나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산삼 받는 꿈 해몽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일본 여행 중이래요.
음. 음.
일본 여행 중인데 첫날의 꿈꿈이 계속 생각나서요 하면서 왔습니다.
네. 음.
한 여인이 나오는데 풍수지리 대가 같은 느낌인데 옷도 약간 한원화로 하고 부처님 눕듯이 누워있는데 눈도 있는 웃고 있는 상에 되게 평온해 보이고 선녀 같은 느낌이었대요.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가구랑 이런 거 어디에 두면 좋냐고 물어보니 갑자기 야릇한 관계를 가질 뻔했는데 안 하고 갑자기 양동이 큰 거를 주더니 들고 있어 거기에 산삼을 넣었더니 그다음에 뭐 흙을 넣었대요. 그걸 계속 들고 다니는 꿈을 꾸었다.
음.
양손에 가슴을 안고서 무거운 느낌은 없고 산삼 봤을 때 우와 쩐다 이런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음.
자, 이거에 대한 꿈을 해몽해달라 이렇게 지금 왔네요.
네.
요청이.
그러니까 이 글의 내용을 읽어주시니까, 예, 그냥 제가 볼 때는 개꿈 꾸신 것 같고, 이제 보통 심마니들이 선몽을 하고 산을 간다고 해요.
어떤 꿈인가요? 응. 그렇다고 하잖아요.
네, 이제 저는 그런 관련한 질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이제, 예, 그냥, 예, 개꿈이고, 예, 뭐 해프닝이신 것 같고, 보통 이제 금방 제가 말씀드렸었던 선몽하고 산에 가는 심마니들 얘기를 좀 해드리면,
네. 인 줄 알았는데 산삼 받는 꿈. 응. 궁금하네요.
이거는 이제 직업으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심마니라고 하면 산을 타잖아요.
네네.
약초를 캐고 산삼을 캐고, 이제 그런 분들이 좋은 꿈을 꿔요. 자고 일어났는데 개운하고, 그렇다고 꿈속에서 뭐 예를 들어서 산삼을 캐는 꿈을 꾼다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예.
<laughs>
그러니까 좀 오해가 있으시고 많이 이를테면 그 구전으로 이렇게 돌면서 얘기가 좀 곡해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고 자고 일어났는데 굉장히 상쾌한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꿈자리가 사나운 게 아니고 이제 산뜻했던 거예요.
음,
그러면 아, 오늘 좀 운이 길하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선몽을 했다.
음, 음,
산에 다니는 내 직업이잖아요.
그렇게 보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다니면서 삼을 캤다, 이제 이런 거지.
뭐 산삼을 꿈에서 선물을 받았는지 뭐 어쩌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예, 지금 이분은 예, 그냥 개꿈이죠, 이건.
아, 그런가요?
예, 제가는 뭐 예, 그렇죠.
지금 선몽하고는 다른가요? 저희는 아, 그렇죠. 우리 삼린이들은 일단은 이분처럼 일단은 선녀가 나오거나 산신령이 나오고서 뭐 호랑이가 나와서 산삼을 물어가다 줬다거나 <laughs> 선녀가 나와서 이분은 뭐 옷을 벗으면서 이 옷이 산삼으로 변한다거나 <laughs> 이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예. 네. 네. 예, 복권 사셔야죠, 복권. 네.
지금.
예. 뭐 기분 좋았으면 복권 사십시오. 네.
지금 야릇한 관계 뭐 이런 게 나온 거 보니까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선녀 옷이 산삼으로 변했다거나 양동이를 줬는데 거기에 산삼이 한가득 이렇게 있어서 기분이 좋았다거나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개꿈이다.
음. 음. 네.
선몽 아니다.
네. 제 이런 거는 예.
선몽이 아닌가요?
전혀. 예.
선몽 아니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산 가지 마시고 이런 건 이제 복권을 사신다거나 기분 좋게 그래도 어쨌든 기분 좋은 꿈이잖아요.
네. 복권 사야죠. 네. 네, 네. 음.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좀 이제 그래도 이 꿈에 대해선 전문가니까, 무의식에 대해선 전문가니까 이거는
음. 음.
욕망, <laughs> 욕구하고도 좀 관계가 있거든요.
네.
네, 이분이 이제 이 평상시 이 뭐 건강에 대한 욕구나 뭐 예를 들어서 산삼하면 양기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이 선녀도 지금 양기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고, 다 보면 뭐 양기 뭐 이런 표현들이 많거든요.
네. 음.
이거 뭐 옷도 약간 한온한하고 이게 다 그런 쪽의 느낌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욕구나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지 않나.
음.
빨리 푸시라.
네.
여친을 만드시든 <laughs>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나.
네. 네.
이렇게 이제 해몽해 드리겠습니다.